네, 두 번째는 게임 지역인데요. 오늘 같은 날 뭐 안 오르면 정말 예, 마음 아프고 주식도 아닙니다.
안 오르면 <laughs> 이상한 마음 아프죠.
그런 정도로 게임주가, 그러니까 주식 용어 중에 좀 예, 섬뜩한 것도 많아요.
<laughs> 네.
Dead cat bounce라는 게 그죠?
그쵸.
죽은 고양이의 반등.
네.
예, 고양이, 동물학대인데 고양이 던지면 그러면 땅에 떨어져 고양이가 펄떡 뛰는 거를 그죠?
그 <laughs> 그쵸.
그걸, 그걸 주식시장에서 이제 dead cat bounce라고 하는 거거든요.
모든 뭐 그쵸. 네.
죽은 고양이의 반등인데 워낙 게임주가 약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반등이 나왔는데 이걸 또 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가 사실 고민이 돼서 여쭤보는 겁니다.
음.
그죠?
뭐 오늘 게임주들이 오르긴 했습니다만은 엄밀히 따지면 다른 어, 상승 종목군들과 비교해 보면은 비슷하게 올라왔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말로 뭐 어떤 의미가 있나라고 본다라면 제가 봤을 때 아직까지는 큰 의미는 없다.
음.
다만 최근에 보면 엔씨소프트라든지 어, 그 넷마블이라든지 뭐 이런 기업들을 보시면 계속 저점을 이탈하면서 와 이거 언제 예, 반등 다음, 예, 크래프톤 포함해서 빅쓰리사가 반등 다음 반등 없이 계속 한, 한 삼 개월 정도 하락한 것 같습니다.
네. 주로 대형주들이 크래프톤도 그렇지 않나요? 네. 어, 음. 맞아요.
두세 달 정도.
네.
증시는 그 사이에 신고가 이천육백오십 포인트도 갔었는데요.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낙폭과대 인식이 좀 일부 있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시장이 좋다 보니까 이런 쪽도 좀 제한적인, 어, 저가 매수가 유입되었는데, 이 연속성을 띠지 않는다라면 이게 바닥이 완벽히 확인됐다고 말하기는 힘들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제 종목별로 좀 편차가 있기는 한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뭐 엔씨소프트 일 점 육 퍼센트 올랐는데 하락한 거 비하면 그죠?
그렇죠.
세 발의 피고요. 네. 넥슨 게임즈는 조금 최근에 반등, 어, 한다 그러는데 뭔가 좀 모멘텀이 다른 게 있습니까?
결국에는 이제 항상 게임 제작사들은 신작 모멘텀인 것 같아요.
신작이죠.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어닝 시즌에 다가오면 기존에 발매한 게임들이 얼마나 좋은 매출을 이어주느냐가 어, 포커스고, 그 다음은 이제 신작입니다. 근데 어, 실적보다는 신작에 조금 더 어, 무게감을 두고 움직이죠. 엔씨소프트가 신작이 계속 실패를 했고, 또 신규로 출시될 게임에 대해서도 그렇게 반응이 좀 무덤덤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는 오히려 실망스러운 매물을 막, 실망스러운 어, 하락을 좀 보여주고 있지 않나 판단하고 있는데, 넥슨 게임즈는 지금 블루 아카이브라는 게임이 좀 있어요. 이게 발매된 지는 조금 된 게임인데, 어, 제가 보니까 약간 슈팅 게임인 것 같아요. 슈팅 게임인 것 같은데 조금 뭐 남성분들의 어, 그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네, 전투를 자극하는 여러 부분에서 <laughs> 그래서 어, 이런 아기자기한 그 소녀 캐릭터가 전면에 내세워가지고 어, 좀 흥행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전투, 전투욕을 자극하는? 네. <laughs> 네. 음.
어, 일본에 진출도 해서 안정적인 매출이 어, 보여주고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일본에 진출을 했는데 최근에 이제 이 주년 됐거든요. 그런데 어, 월 분기당 매출이 한 백억 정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여주고 있고, 어, 이제 공식적으로 중국에 어, 진출을 하는데 중국에서도 지금 사전 테스트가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좋은 흐름을 보여준다라면 한 일 년 뒤가 되겠죠. 내년 이맘때가 된다라면 일본, 중국 합쳐가지고 분기당 매출이 어, 한 그 이천억 정도? 죄송합니다. 지금 일본은 천억 정도고요. 만약에 중국까지 포함하게 된다면 내년에 이천억 정도의 분기당 매출이 발생하는, 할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어쨌든 이제 게임사 이런 소프트웨어 회사들은 어, 처음에 게임을 만드는데 비용이 많이 드는 것이지 어, 한번 서비스가 시작을 해서 매출이 막 발생하게 되면 수익성은 어마어마하거든요.
네.
보통 아, 삼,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성이 발생하다 보니까 그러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오늘도 주가가 나쁘지 않았고, 최근에 보면은 거의 뭐 넥슨 게임즈 말고는 나머지 게임사들은 주가가 그렇게 좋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좋은 흐름들은 좀 제한적이나마 조금 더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투심이 진짜 안 좋아요. 최근에 많이 들었던 게 이제 게임 중에 피의 거짓이거든요.
네.
나는 피 흘리는 피인 줄 알았어.
네.
근데 피노키오, 피노키오, 그죠?
<laughs> 네, 피노키오.
피노키오 피의 거짓. 이게 네오위즈, 네오위즈 홀딩스인데 여기도 주가 뭐, 그러니까 요즘 뭐, 요즘 오른 거 없어요.
네. 처음엔 좀 반응을 보여줬다가 좀 못 움직였고요.
오늘 같은 날도 제대로 못 오르면서, 그죠?
네. 네. 컴투스도 최근 한 달 전인가 신작 출시를 했는데 그 전에 좀 기대감이 좀 있었는데 뭐 제 친구가 그거 만들었는데 아직까지는 반응이 그렇게 <laughs> 떠들리시긴 한 것 같더라고요.
네. 네. <laughs> 아, 예. 친구 밥 안 삽니까, 요즘? 예.
<laughs> 네. 밤새도록 일하고 있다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네. 자, 게임이 사실은 또 되려면 우리가 아까 뭐 K 원전 얘기한 것처럼 조금 이제 국내, 그 다음에 국내 수요, 중국 쪽 갔는데 중국도 뭐 판호 이런 거 잘 막혀 있고, 결국, 아, 국내와 중국이 아닌 다른 쪽으로, 그죠?
그쵸. 네.
어, 물론 이제 대만 같은 데도 좀 이제 가고요.
네, 저희가 인기가 많죠.
뭐 그렇긴 하는데, 그 지난번에 이제 그 인도도 가고 이렇게 하는데 결국 글로벌 진출을 좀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 텐데 이게 만만치 않나 봐요.
네.
북미 이런 데 뚫는 게.
어, 그러니까 이제 성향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라든지 유럽 쪽은 약간 보드 게임이라 그러죠. 포커라든지 뭐 이런 게임, 이런 시장 점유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음.
그리고 아시아 쪽은 어 약간 MMORPG 같은 게임의 시장의 점유율이, 어, 장르의 점유율이 높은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직까지 우리나라 기업들은 대부분 이제 MMORPG 쪽에 좀 치중해서 게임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북미라든지 유럽 쪽에서 인기가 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인기는 있다고 하는데 막상 매출이나 이런 걸 비교해 보면 생각했었던 것보다 좀 적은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해외 진출을 계속 어, 다변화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나라의 성향이 다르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그러려면 글로벌 세계관을 가져가야 돼요.
그쵸.
비티에스 같은 경우가 노래에다가 왜 세계관 이런 걸 심어서 얘기하잖아요.
네, 그쵸.
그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어, 쉽진 않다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음.
어, 그리고 이제 과거 대비해서 또 신작의 성공률이 좀 낮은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게임을 좀 자주 하긴 하는데, 어, 근데 가끔 해요.
네. 요즘 잘 안 하시잖아요.
가끔 하는데 저도 그냥, 예, 네, 열심히 안 하죠.
아, 가끔 하시잖아요. 열심히 안 하시고. 그러니까 이게 안 되죠, 이게.
<laughs> 열심히 안 하는데 보드게임 위주로 저도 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좀 새로 했다가 그냥 다시 어, 비슷한 느낌이니까 그냥 예전 게임을 다시 하는 경향이 좀 있더라고요.
<laughs> 예. 아, 네.
제 주변 사람들 보면.
예.
그래서 신작이 기대감을 가졌는데 안착되는데 좀 실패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앞으로 계속 좀 지켜봐야 되고, 또 이제 비용은 또 많이 늘어났죠.
네.
뭐 임금이라든지 또 우리가 이제 그 주간 어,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줄어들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비용이 늘어나는 부분들도 게임사들은 앞으로 좀 이겨내야 될, 어, 그 내용이 아닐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요. 게임사는 이제 글로벌 진출을 어떻게 해야 될까가 관건이에요. 크래프톤 같은 경우가 이제 인도 진출하려고 했을 때 좀 막혔다가 요즘 좀 풀려, 풀리긴 했는데요.
네, 좀 풀렸죠. 네.
그러니까 펄어비스 이런 데가 대만 좀 가고, 더블유게임즈 이런 데는 오히려 약간 포커 게임, 그죠?
네. 포커 게임 같은 걸로.
북미 이런 쪽이니까 어쨌든 글로벌 시장을 좀 뚫고 가야 되는데요.
네.
자, 게임주 전반적으로는 부진한데 게임주 가운데 top pick 종목, 관심 종목 있습니까?
솔직히 저는 지금은 게임주 관련해서 좀 top pick은 없습니다.
없어요. 그 친구, 친구 회사 얘기해 줘야지.
네. 아, 컴퓨터스. <laughs> 네. 제 보니까 인기를 못 끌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건 빼고.
처음에 열심히 좀 해달라고 하는데 <laughs> 지금 조용한 거 보니까.
<laughs>
그래서 근데 왜냐면은 제가 게임주에 대해서 왜 조금 부정적인 말씀을 드리냐면, 아직까지도 게임사들의 그 주가가 우리가 이제 재작년에 엔에프티, 대체 코인에 대한 어떤 열풍이 한번 있었잖아요.
네. 음. 맞아요. 네.
그게 이제 게임사들이 그쪽에 좀 치우치는 바람에 그때 너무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어요.
네. 음.
그리고 나서 주가가 계속 꺼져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게임 산업의 본질에 의해서 주가가 올랐다가 떨어졌다 그러면 아, 정말 좋은 게임이 나오면 충분히 모멘텀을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리겠는데, 많은 기업이 엔에프티라든지 이런 걸로 올라왔다 내려온 상황이라서 어, 약간의 그런 부담, 그 매물대에 대한 부담감 이런 것들이 저는 조금은 해소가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네. 게임주는 그래서 보수적으로.
네.
네.
차라리 게임주를 할 바에야 다른 예를 들어서 컨텐츠를 본다면 뭐 엔터주라든지 혹은 뭐 다른 섹터를 투자를 하는 게 오히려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게요. 저희도 뭐 어지간하면 얘기하면서 관심주를 얘기하고 싶죠. <laughs> 그런데, 그런데 이제 업황이 사실 안 좋으니까 굳이 뭐 여기서 고생할 것보다는 네, 다른 쪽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그 대신 이제 경향들은 이렇게 동향들은 알고 있어야죠.
네. 네, 동향들은 계속 보고 있는, 파악을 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 네, 맞습니다. 유창희 본부장님과 게임역까지 원전 게임, 네, 두 개 역으로 오늘도 동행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로운 경제 채널 EBC.